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러 나왔는데 이렇게 이제 새순이 파릇파릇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바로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식물은 천연 강장제요, 천연 영양제로 약성이 뛰어납니다. 부드러운 어린 순 모습입니다. 잠시 후에 알뿌리를 캐서 함께 설명드리고, 보십시오. 이 부드러운 어린 순, 이 순과 알뿌리를 채취를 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삶아서 구워서 죽을 써서 먹기도 하는 바로 참나리의 새순입니다. 이 나리꽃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참나리는 꽃이 필 때는 이 붉은색에 자주빛 반점들이 있어가 꽃도 참 예쁜 이 참나리여서 관상용으로도 이렇게 많이 심고 식용, 약용합니다. 이 참나리의 알뿌리들의 모습입니다. 캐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참나리는 보십시오. 이 알뿌리의 모습입니다. 독성이 없고 찬 성질입니다. 함유하고 있는 비타민씨나 녹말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이 부드러운 어린 순과 알뿌리를 채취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국거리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또 삶아 먹고 구워 먹고 죽을 써서 먹기도 합니다. 또한 이 참나리는 꽃 필 때 그 꽃은 꽃술을 담으면 벌독주, 정력주라고 해서 아주 최고급 양주의 원료로도 사용되기도 하는 참나리입니다. 이 알뿌리의 모습입니다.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알뿌리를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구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것은 조금 더 이제 더 굵은 것입니다. 보십시오. 좀 작은 것도 있는데 그 중에 이것은 좀 더 굵습니다. 잎과 순의 모습이고 알뿌리의 모습입니다. 이처럼 이 참나리는 독성이 없고 찬 성질이고 강장제, 영양제로도 좋은 약재이고 위, 폐, 간, 신장, 장 건강에도 좋고 진해, 가래, 여성 갱년기나 병후 신경쇠약 또 백혈구 감소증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진정, 항알레르기 효능이 있습니다. 여 알뿌리의 모습입니다. 오늘은 천연 영양제로도 통하고 강장제인 참나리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